알고 계셨나요? 영성이 높은 사람들은 반드시 밑바닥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맞는 환경을 찾아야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적합한 에너지장 안에 있을 때라야만 비로소 자신의 타고난 장점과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여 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사회 하층부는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 모두가 사소한 자원을 두고 머리가 깨지고 이마가 터지도록 싸우며 약탈과 계산에 의존합니다. 인간의 동물적 본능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고대인들의 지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영성이 높고 내면 세계가 풍부하며 심지어 일정한 정신적 결벽을 지닌 사람들은 항상 마음을 맑고 조화롭게 유지합니다. 자신만의 원칙과 한계를 지키며 저급한 수단에 결코 동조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밑바닥 계층에 융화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게다가 그들의 선량함과 순수함은 다른 사람들에게 괴롭힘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들은 보통 물질이나 사랑을 그리 중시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늘 마음 쓰는 것들 대신 몸과 마음의 자유를 추구하고 자비심을 기르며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주변 환경에 매우 민감합니다. 먼지 자욱한 진흙탕처럼 혼탁한 에너지장 속에 오래 머물면 그들은 마치 미쳐버릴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그들은 밑바닥 계층의 복잡한 사회적 관계, 즉 친족이나 이웃과의 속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집단주의 정신을 강조하는 환경에서 융화되지 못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이 잘난 척한다고 생각하여 멀리하고 모욕하며 억압할 것입니다. 젊은 시절 밑바닥 계층에 있을 때 그들은 종종 출구를 찾지 못해 마음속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재능이 있고 강한 감지 능력과 학습 능력이 있습니다. 좋은 책을 읽거나 덕망 있는 사람의 지도를 받는 등 더 높은 차원의 것들과 접촉하기만 하면 그들은 즉시 깨달음을 얻고 로켓처럼 솟아올라 밑바닥의 한계를 깨뜨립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보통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직관력이 강하고 예민하게 감지하는 능력이 있어 사건 이면의 본질과 의미를 파악합니다. 둘째, 깊은 통찰력으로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인간 행동과 감정의 깊은 원인을 이해합니다. 셋째, 우주와 생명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며 우주와 삶의 신비 앞에서 늘 호기심과 소중함을 느끼고 존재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 자주 사색합니다. 넷째, 삶이 고달플지라도 마음의 평온을 유지합니다. 다섯째, 자비롭고 인자하며 항상 다른 사람을 돕고 사회에 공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자연과 깊이 연결되어 자연의 아름다움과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곱째, 정신적 성장에 대한 갈망이 있어 항상 배우고 자신을 향상시킬 기회를 찾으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탐구합니다. 여덟째, 독창적인 창의력을 가져 생각과 감정을 새로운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도 때로는 외로움이나 애정 결핍과 같은 일상적인 감정에 시달리기도 하지만 그들은 그러한 감정들을 마주하고 받아들이는 비범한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영혼의 먼지를 털어내듯 내면의 맑고 순수함을 회복합니다. 이를 통해 만물의 본질을 이해하고 자신의 특별한 지혜로 스스로를 이끌어 찬란한 미래로 나아갑니다. 왜 영성이 높은 사람은 밑바닥 계층에서의 삶에 적합하지 않을까요? 우선 가치관 측면에서 그들은 종종 내면의 순수함과 조화를 추구하고 자비심을 근본으로 삼으며 정신적 삶의 풍요로움과 내면의 성장을 중시합니다. 반면 밑바닥 환경은 자원의 희소성과 생존 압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경쟁, 약탈, 계산에 기반한 생존 규칙이 더 많이 나타나며 그곳에서는 이익이 어느 정도 행동을 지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이 굳건히 지키는 선량함, 사심 없음, 다수를 따르지 않음과 같은 원칙과 한계는 하층 계급에서 오히려 이상한 사람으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들의 친절은 종종 나약함으로 오해받거나 괴롭힘의 대상이 되거나 다른 의도가 있는 것으로 의심받고 심지어 이용당하고 공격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의 일부 자선 행위는 응당한 존중과 감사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의심과 비방을 받기도 합니다. 반대로 더 높은 계층의 환경에서는 상생 협력, 품성 함양, 서로의 정신적 가치를 키우는 데 더 중점을 둡니다. 그곳에서는 영성이 높은 사람들이 항상 지켜온 내면의 순수함, 조화, 사랑, 자비심과 같은 가치들이 더 이상 이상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고 존중과 공감을 받습니다. 그들의 친절과 사심 없음은 주변 환경과 선한 상호작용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자선 행위는 진심 어린 칭찬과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것입니다. 공동의 정신적 열망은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성장하도록 촉진할 것입니다. 그들의 원칙과 한계는 공격받을 약점이 아니라 좋은 사회적 관계와 협력을 구축하는 기반이 됩니다. 감정적, 심리적 측면에서 영성이 높은 사람은 종종 예민하며 환경의 에너지와 다른 사람의 감정을 강하게 느끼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층 계급 환경에서는 저속한 것들, 이기적인 계산, 부정적인 에너지, 복잡한 관계망이 종종 그들에게 강한 불쾌감을 줍니다.
정신적 결벽증은 그들이 이 혼탁한 분위기를 견디기 어렵게 만들고 쉽게 내적 소모와 고통에 빠지게 합니다. 예를 들어 사교 모임이나 집단 갈등 속에서 그들은 종종 적응하기 어려워하며 심지어 참여에 대한 반감을 느낍니다. 이는 하층 계급의 집단주의 환경에서 비협조적인 것으로 간주되어 소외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상층 계급의 환경은 보통 더 우아하고 문명화되어 있으며 관계는 비교적 조화롭고 깊이가 있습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의 예민하고 섬세한 내면은 이 환경에서 흐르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 표현도 더 절제되고 이성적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무례함, 갈등, 이유 없는 분쟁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정신적 결벽증은 더 이상 도전을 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마음을 열고 내적 소모를 줄이며 감정적인 공감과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심리적 저항을 견디지 않고도 쉽게 집단적 상호작용에 통합될 수 있습니다. 인식과 추구하는 목표의 차이점에서 영성이 높은 사람은 몸과 마음의 자유를 갈망하고 삶의 의미, 우주의 진리와 같은 심오한 문제에 대한 사색과 탐구를 중시합니다. 그들이 추구하는 것들은 하층 계급의 다수 눈에는 뜬구름 잡는 소리나 비현실적인 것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반면 하층 계급은 기본적인 물질적 삶을 보장하고 유지하는 데 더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이러한 관심사의 큰 차이는 그들이 공감과 이해를 얻기 어렵게 만들며 종종 딴 생각을 하거나 잘난 척하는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반대로 상층 계급 환경에는 삶의 의미, 우주의 진리와 같은 심오한 문제에 대해 토론하고 사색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습니다. 구성원들은 보통 더 넓은 시야와 풍부한 정신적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의 자유를 갈망하고 심오한 철학 탐구에 대한 열망을 가진 영성이 높은 사람은 여기서 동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더 이상 뜬구름 잡는 소리로 여겨지지 않고 가치 있는 사상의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의 교류와 동행은 그들의 창의력과 영감의 원천을 계속해서 자극하고 이해와 존중의 분위기 속에서 재능이 최대한 발휘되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자기 발전의 길에서 더 빨리 나아가고 세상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도록 촉진할 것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하층 계급의 한계에서 벗어나 더 높은 계층으로 들어가야만 비로소 자신에게 속한 무대를 찾을 수 있으며 영혼이 위로받고 재능이 자유롭게 빛날 수 있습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에게 하층 계급은 단지 일시적인 여정일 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특징과 깨달음을 사용하여 속박을 깨고 더 높은 세계로 날아갈 것이며 그곳에서 그들의 영성은 찬란한 별이 되어 자신을 비추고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할 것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특성과 하층 계급 환경 사이의 모순을 조화시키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반드시 수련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사업을 구축하여 단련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브랜드를 강화하고 끊임없이 깊이 뿌리내리고 위로 뻗어나가며 더 높은 에너지 수준의 계층으로 진입하기 위해 분투해야 합니다. 그곳에서야 비로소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으며 꽃은 꽃으로 피고 나무는 나무로 자라며 자신에게 속한 하늘에서 자유롭게 날 수 있게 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많은 재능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외로움, 과도한 예민함으로 인한 우울감, 쉬운 에너지 소모 혹은 너무 많이 주어야 한다는 느낌으로 인한 심력 소모와 같은 몇 가지 저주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영성은 있지만 아직 진정으로 깨어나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종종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종종 꽤 외롭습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을 현실 세계와 반쯤 연결되고 반쯤 분리된 공간에 두는 것 같으며 심지어 속세를 벗어나는 것과 속세에 들어가는 것 사이에서 갈등을 느낍니다. 그들은 깊은 관찰력과 이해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문제를 쉽게 꿰뚫어 봅니다. 하지만 깨어 있을수록 더 외로워집니다. 마음속 깊은 깨달음을 얻은 사람만이 시끄러운 곳에서 초연한 고독을 유지할 수 있으며 그 고독을 즐길 줄도 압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외로움의 원인을 명확히 이해해야만 비로소 진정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는 주된 원인은 그들의 내면 세계와 현실 세계 사이에 모순과 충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독특한 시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현실을 초월한 정신적 경지를 추구하는데 그 추구는 종종 현실 생활의 요구와 사회의 기대와 모순됩니다. 삶에서 그들은 종종 많은 압박과 도전에 직면합니다. 다른 생각과 행동 방식은 그들을 쉽게 소외시키고 오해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 때문에 조롱을 받거나 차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압박과 도전은 그들을 외롭고 무력하게 만듭니다. 또한 영혼의 깊은 곳에서 영성이 높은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과 진정한 연결과 소통을 맺기를 갈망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망은 종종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현실 생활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물질적 이익과 사회적 지위를 추구하느라 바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특별한 정신적 갈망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인식의 차이에서 오는 외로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들은 종종 세상에 대해 더 깊고 철저한 시각을 가지고 있으며 사물 뒤에 숨겨진 본질과 법칙을 봅니다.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표면에만 머뭅니다. 이것은 그들이 소통할 때 공감대를 찾기 어렵게 만듭니다. 마치 다른 세계에서 온 관찰자가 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삶의 의미나 심오한 문제에 대해 토론할 때 그들은 독특하고 깊이 있는 관점을 제시할 수 있지만 주변 사람들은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여 거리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항상 순수한 도덕적 관념을 견지하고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며 선량함, 공정함, 정의, 그리고 자신의 성장을 중시합니다. 그러나 현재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 가치와 세속적 성공에 더 큰 비중을 둡니다. 이러한 차이는 쉽게 갈등을 일으키거나 그들이 일부 집단에 융화되지 못하게 하여 외로움을 낳습니다. 오직 돈과 지위만을 중시하는 환경에서 그들은 그 가치 체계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떠나는 길을 선택하고 고독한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성이 높은 사람은 외로움이 바로 자신의 특별한 정체성을 나타내는 표시이며 주변 사람들과의 인식, 가치관, 행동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필연적인 결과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저항하거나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외로움을 성장 과정과 정신세계 탐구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동시에 외로움 때문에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깊이 이해하는 능력, 순수한 도덕적 관념, 그리고 정신적 갈망이 귀하고 의미 있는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자기 긍정을 통해 그들은 내면의 믿음과 안정감을 강화하고 그럼으로써 더 평온한 마음으로 외로움에 대처할 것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또한 자신의 행동 방식에서 오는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들은 종종 마음이 곧고 투명하며 말과 행동이 직접적이고 다른 사람을 진솔하고 솔직하게 대하는 데 익숙합니다. 그러나 복잡한 사회적 소통 환경에서 이러한 거리낌 없는 솔직함은 때때로 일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거나 기분 나쁘게 하여 소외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상황이나 체면을 고려하지 않고 부정적인 현상이나 불합리한 행동을 솔직하게 지적하여 다른 사람의 반감을 사고 자신은 고립된 처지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순수하고 진실한 관계를 구축하기를 원하며 가식이나 속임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많은 관계가 계산과 복잡함을 내포하고 있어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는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종종 공허한 사교적 발언이나 형식적인 만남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피로를 느낀 그들은 자신을 맑게 유지하고 독립적으로 사는 길을 선택하며 그로 인해 외로움을 형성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이 흥미를 느끼지 못하거나 동의하지 않는 사교 활동에 억지로 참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기회에 참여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이해해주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질 높은 관계를 구축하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는 많지 않더라도 좋은 품질이 자신의 감정적 필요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예민함과 지혜를 활용하여 적절한 시기에 통찰과 깨달음을 나누고 다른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영감을 얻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나눔과 공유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거리를 어느 정도 좁히고 자신의 가치와 의미를 더 명확하게 느끼게 되어 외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완전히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기 어려울 수 있지만 여전히 일부 그룹, 포럼, 커뮤니티 또는 전문 활동에 참여하여 같은 생각을 가진 친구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정신적 측면, 취미 또는 가치관에서 그들과 비슷할 수 있으므로 깊은 이해와 공감을 쉽게 형성하여 외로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은 가장 훌륭한 친구 중 하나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연과 어울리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산, 강, 호수, 꽃, 풀, 나무의 아름다움과 힘을 느껴야 합니다. 그들은 자연 속에서 산책하거나 명상하거나 소풍을 즐기며 깊은 연결을 형성하고 이를 통해 평화, 위안, 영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치 더 크고 순수한 존재와 대화하는 것처럼 외로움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장 과정에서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것은 필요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종종 내면 탐구와 정신적 발전에 중점을 둡니다. 이 길에서 그들은 스스로 많은 문제와 도전에 직면해야 합니다. 성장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자신의 관심사와 목표가 다수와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동반자를 찾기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책을 읽거나 철학을 공부하거나 명상 및 대부분의 사람들이 낯설거나 덜 대중적으로 여기는 활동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동행과 이해의 부족을 느끼게 하여 외로움으로 이어집니다. 그러한 차이 때문에 삶에서 그들은 쉽게 많은 장애물과 오해에 부딪힙니다. 그들의 일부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거만하거나 어울리기 어렵다고 여겨져 소외되거나 비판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경험은 그들을 두렵게 하거나 관계에 대한 신뢰를 잃게 하여 외로움을 더욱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성이 높은 사람은 외로운 시간을 활용하여 내면 탐구와 정신적 발전에 더 깊이 파고들 수 있으며 철학, 종교, 심리학에 관한 고전을 읽거나 명상, 요가, 위빠산에 참여하여 자신의 정신 세계를 끊임없이 풍요롭게 하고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내면에서 만족감과 힘을 찾을 수 있으며 동시에 회화, 음악, 글쓰기, 수공예와 같은 개인적인 취미에 집중하여 자신을 발전시키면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창작과 학습 과정에서 즐거움과 성취감을 찾게 하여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외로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외로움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이 경험하는 외로움은 고통과 도전을 동반하지만 특별한 의미와 가치를 지닙니다. 외로움은 내면 세계의 반영이며 인간이 성장 욕구와 정신적 갈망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삶과 삶의 가치에 대해 깊이 사색하고 내면의 신비를 탐구합니다. 외로움은 또한 자기 성찰과 자기 개발의 과정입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이를 활용하여 자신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장단점을 인식하며 마음가짐과 행동 방식을 조정하고 품성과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과 발전은 그들이 인생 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외로움은 그들이 삶을 더 소중히 여기고 즐기게 하며 내면 세계에 집중하고 물질을 초월한 정신적 기쁨을 경험하게 하여 삶을 더 사랑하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게 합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의 외로움은 특별한 경험이며 내면 세계와 현실 세계 사이의 모순과 충돌입니다. 외로움을 선물로 여기고 독립적인 시간과 성장의 기회에 감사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여 그 밝은 면을 찾는다면 그들은 여유롭게 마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낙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성장과 탐구 과정을 통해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미래의 어느 시점에는 내면이 강해지고 풍요로워져 외로움이 줄어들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요컨대 진정으로 이해하고 완전히 받아들일 때만이 영성이 높은 사람은 외로움 속에서도 희망과 동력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지지를 표현해주세요. 당신이 세상을 부드럽게 대하고 세상 또한 당신을 부드럽게 대해주기를 바랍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와 더 깊이 연결해주세요. 기쁜 마음으로 이 좋은 지식을 공유하고 널리 퍼뜨리는 것은 무량한 공덕이 됩니다.